물에다가 화장을 시키나? 아, 지원 갑니다. 도망가고 있어. <laughs>
아니야, 끝날 거예요. 안 끝나요? 뒤치기 한번. 오케이. 좋았어. 동료를 등에 지고 뒤치기.
이가 원래 전쟁에서는 일상이지. 이번엔 레이더인가?
워든이네?
오! 야, 이 자식 무슨? 오. 어우.
어!
아! 오, 죽었다, 씨.
죽었어?
<laughs> 아, 레이더 죽었어. 이기던가 빨리 도망가던가 그냥. <laughs> 오겠다, 씨. 스태미나 없다. 도망가, 도망가. 스태미나 없다.
아니, 아니지. 막으려고 그랬는데.
복수 쓸 수 있어? 안 돼. 게이지가 안 돼.
못 써.
예. 1대1이면 힘 많이 줄이긴 했는데, 그지?
지마이다!
오, 이겼어요. <laughs>
깔끔하군. 으.
이랑천 하시네.
기도합니다.
이번엔 쟤랑 1대1.
레이더네. 아이고. 아, 낙사. 아, 저쪽 레이더가 잘한다. 야, 죽었어, 나. 조심해. 피도 제대로 못 깎았어. 어. 그 다리가 더 유리할지도 몰라. 아니,
어우, 잠깐만.
자살하려는 건 아니지?
응?
오케이. 아, 조심해.
오, fuck.
그거 피해야 돼. 뒤에 낙사야. 복수를 쓸 수 있네. 죽여버려. 이야,
오케이, yes.
훌륭하군. 후! 나는 스태미나 딸리면 보통 막기 하거든. 도망가진 않아. 훌륭해.